이 고분자 흡수체란 가루 상태에서 물을 흡수하게 되면 젤리 상태로 부피가 커지게 되는 성분이라고 합니다.
생리대에 있어 가장 핵심이 되는 것이 바로 흡수제인데요. 생리대 겉면을 벗겨내면 드러나는 이 하얀 알갱이가 바로 그것입니다. 주로 습기 제거에 쓰이는 이 물질, 적게는 중량의 두 배에서 수천 배까지 수분을 빨아들입니다.
그런 재료라고 볼 수 있습니다.
쉽게 말해서 옷장에 넣는 습기 제거제와 같은 성질의 성분. 자, 이것은 눈이나 입에 들어갔을 경우 수분을 빨아들이기 때문에 특히 주의를 해야 한다고 하는데요.
이상할 것 같아요.
왜, 왜, 어떤 부분?
아무래도 저 피부에 닿는 부분이고 또 중요한 부분이다 보니까 음. 그런 느낌이 들죠. 좀 지저분하고. 아, 생각보다 이렇다니까 너무 충격적이죠. 네. 한 달에 한 번씩 쓰는 건데. 음.
역겨워요.
역겨워요?
어, 왜요?
이거 쓰면 몸이 안 좋아질 것 같아서.
너무 확 빨아들이는 거예요.
이런 고분자 폴리머를 그냥 계속 편하다는 이유로 쓰다 보면 이 생리혈과 붙게 된 그 고분자 폴리머의 문제 화학 물질이 어떤 염증이나 우리가 알지 못하는 다른 물질을 분비할 수 있는데, 그게 좀 더 심해지면 그 생리혈 자체가 역류가 되는 경우도 가끔 있어요. 그러면은 그거 자체가 자궁내막증 같은 게 생길 수도 있습니다.
하지만 흡수력이 좋고 대체할 성분이 없어서 거의 모든 생리대에 고분자 흡수제가 사용되고 있습니다.
도 괜찮은 걸까요?
어, 생리대를 착용하는 시간이 길어질수록 생리대 안에 있는 이 화학물질이 밖으로 빠져나와서 이 고분자 흡수체 화학물질이 피부에 닿을 수 있는 가능성이 커지게 됩니다. 장시간 사용하게 될 경우에는 피부 습진이나 세균 번식으로 인한 감염을 반드시 일으킬 수 있다는 것을 염두에 두셔야 됩니다.
자, 그렇